말씀 본문은 예, 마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안 펴도 됩니다. 우리가 <laughs> 암송하는 구절입니다. 자, 한번 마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 자, 시작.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잘하셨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나눌 말씀의 제목은 다시 한번 새 가죽 부대의 진리를 되새깁시다. 이런 제목입니다. 다시 한번 새 가죽 부대의 진리를 되새깁시다. 자, 오늘이 십일월 일일, 어제가 시월 삼십일일. 여러분은 시월 삼십일일이 어떤 날인지 아시죠? 종교개혁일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이 천오백십칠 년에 마틴 루터의 시작이 됐기 때문에 오백육 주년이 되는 그런 날이 어제입니다. 천오백십칠 년, 오백 년 전, 그 이전에 마틴 루터의 면죄부 방방, 반박문, 그게 계시로부터 종교개혁 운동이 시작해서 이제 개신교라는 여러분 새로운 신앙고백 공동체 교회가 탄생했고, 오늘날 우리의 교회가, 우리는 지난 주일에 새 포도주 새 가죽 부대 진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죠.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말도 안 되나니, 만약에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금식에 대한 논쟁 속에서 주님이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새 포도주로 비유되는 하나님의 더 큰 은혜의 새 역사와 낡은 가죽 부대로 상징되는 옛 것들의 틀, 구조, 또 새로운 가죽 부대가 의미하는 새로운 마음, 삶, 신앙을 연관지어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대교의 오랜 전통에 매여 있었던 바리새인들, 또 역시 유대교의 그 굴레를 벗어나지 못한 세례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이라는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에 왔지만 그분을 통해 임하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역사를 이해를 못해요. 옛 것에 묶여있기 때문에 이게 안 맞아요. 그래서 계속 질문을 하고 대항을 하고 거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새로운 가죽 부대의 겸손함, 유연함 이런 게 반드시 구비되어야 한다 선언을 하시는데, 이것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신 것과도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린아기는 어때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저항하지 않아요. 어린아기는 예, 겸손하고 부드럽고 그래서 말하면 예, 예, 예 받아들여요. 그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무튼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서 성령의 가장 크고 놀라운 새 역사를 행하려고 준비 중이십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크게 합시다. 하나님은 마지막에 가장 큰 영광을 나타내신다. 아멘. 맞죠? 하나님은 마지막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그 어떤 때보다도 큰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복된 새 포도주의 은혜를 가득 담아서 쓰임, 아름답게 쓰임 받으려면 우리는 반드시 새 가죽 부대의 교회, 새 가죽 부대의 가정, 새 가죽 부대의 성도로 준비되어야만 한다. 이걸 인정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새로움을 맞이하려면 새로워져야 돼요. 그게 전제입니다. 새로움이 밀려오는데 내가 옛 것이면 감당이 안 돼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낡은 가죽 부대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새 가죽 부대를 구비할 수가 있을까요? 새 가죽 부대를 어떻게 준비할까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우리는 주일날 나눈 말씀을 가지고 조금 더 씨름을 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주일날 설교 때 보여드렸던 가죽 부대의 모습을 유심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모습을 유심히 보세요. 저게 새 가죽 부대다. 여러분, 이런 모습의 새 가죽 부대를 준비를 하려면, 음? 새 가죽 부대를 만들려면 반드시 새롭게 짐승을 잡아 죽여야 돼요. 새 가죽 부대를 만들려면 짐승을 새롭게 잡아야 돼요. 그리고 가죽 부대의 모양으로 저렇게 가공하는 과정을 통과를 해야 되는 겁니다. 새 가죽 부대를 만들려면 짐승을 잡아 머리 자르고 팔다리 다리 다 자르고 꼬리 자르고, 예, 뒤집어서 다 비워내고 그 다음에 가죽을 기름기를 다 빼고 털 뽑고, 예, 힘들고 복잡하지만 그런 일이 다 진행이 돼야 살아있던 짐승이 유용한 새 가죽 부대로 변하는 거예요. 저 가죽 부대는 짐승이었습니다. 살아있던 매, 매 그런 양일 수도 있고 그게 가죽 부대가 된 거예요. 됐습니다. 자, 중요한 사실은 이겁니다. 오래 사용해서 딱딱하게 굳어진 옛 가죽 부대를 부드러운 새로운 가죽 부대로 만들 수는 없다는 겁니다. 따라합니다. 옛 가죽 부대는 새 가죽 부대가 될 수 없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아, 그래, 새 가죽 부대가 되, 되면 좋지. 근데 옛 가죽 부대를 새 가죽 부대로 만들 수는 없어요.
물론 옛 가죽 부대에다가 약품을 바르고 처리를 하면 가죽의 상태가 조금 나아질 수는 있습니다. 주름이 좀 없어지고 좀 더 이렇게 좀 윤기가 나고 그렇게 만들 수는 있어요. 겉에다가 뭘 잔뜩 바르고 붙이고 꾸며서 새 것처럼 위장할 수는 있어요. 속일 수는 있어요. 어, 이거 새 가죽 부대예요. 보세요. 속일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한다고 옛 가죽 부대가 진짜로 새로운 가죽 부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동차를 살 때, 예? 조심해야 하는 게 뭐냐? 침수 차량. 물에 빠져가지고 다 망가진 차량을 끄집어내가지고 싹 단장을 해서 어, 괜찮은 차예요. 속이는 경우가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 겉 껍데기 보고 괜찮네 샀다가는 자동차가 이게 망가진, 망가진 자동차인 거예요. 바로 그런 꼴이죠. 껍데기를 쫙 멋있게 했지만 속은 새로워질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새로운 가죽 부대를 만들려면 항상 여러분 내가 새롭게 죽어서 드려지는 근본적인 결단과 헌신이 요구되는 거예요. 아멘. 새 가죽 부대는 죽어야 돼요. 누가? 내가. 그게 바로 뭐냐? 십자가의 진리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십오 장에서 부활에 대해 얘기하면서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선언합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누가 하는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나는 단언하노니 날마다 everyday 죽노라. 예? 그리고 갈라디아서 이 장에서 바울이 드리는 유명한 신앙 고백이 바로 이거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못 박힌 거는 뭐예요? 좀 아프다가 아니라 죽, 죽는다 이거예요. 장사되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새로운 가죽 부대는 옛 자아를 바꿔서 점점 더 좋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가죽 부대는 옛 자아를 개선하는 게 아닙니다. 아, 내 성품이 조금 못됐으니까 좀 고치면 돼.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전에 내가 매일매일 계속해서 죽어서 처리가 되는 거예요. 나는 옛사람은 죽어야 돼요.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걔는 죽어야 돼요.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 뭐라 하시냐? 나하고 같이 갈래? 그러면 맨날 맨날 너를 부인해야 돼. 그리고 너의 몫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야 돼. 예? 그렇게 자기의 인간적인 생각, 우리는 다 인간적인 생각이 나오잖아요. 생각이 계속 나오잖아요. 또 옛 자로부터 고개를 들고 일어나는 옛 것의 굴레를 계속 부인하고 없애야 되는데 그 방법이 뭐냐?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나도 믿음으로 동참을 하여서 나를 내려놓는 거예요. 아멘. 이놈의 내가 죽는 방법은 예수님의 죽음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안 그러면 안 죽어요. 그 옛자는 절대 안 죽어요. 예, 죽은 척 할지 몰라도 안 죽어요. 예수님의 죽음 안으로 같이 믿음으로 들어갈 때 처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나를, 아무튼 신앙은 뭐냐? 나를 깨뜨리는 거예요. 아, 나를 비우는 거예요. 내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열어드리는 거예요. 신앙은 딴 게 아니에요. 자기를 박살내고 자기를 깨뜨려서 비우고 자꾸 처리하고, 예. 그렇게 하는 만큼 예수님의 부활하신 능력의 새 생명이 내 안에 가장 깊은 데서부터 흘러나와서, 아멘. 그게 이때니까요. 아멘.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믿음이 뭐냐? 안 보이는데 믿는 거예요. 어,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어요. 근데 말로만 있어요 그런다고 이게 나오는 게 아니고 길이 열려야 돼요. 아멘. 예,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 내 욕망, 뭐, 내 뭐 수완, 내 거, 내 거, 내 거, 이거를 없애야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건 하나도 다루지 않으면서 어, 내 안에 예수님 계십니다. 그러니까 경험이 안 되죠. 여러분, 자꾸 열어서 드리는 만큼 이제 예수님의 생명이 생각에 임하고 말에도 예수님의 생명이 들어오고, 아멘. 예, 태도가 바뀌고 맨날 삐딱하게 보던 시선이 부들부들해지고, 예, 행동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고, 예, 열매가 바뀌고 인격이 새롭게 돼서 새 포도주의 성령의 역사를 선물하는 게 하나님의 약속인 거예요. 하나님 뭐라 하시냐? 아버지의 마음은 아들들에게 딸들에게 새 생명을 부어줘가지고 그 뱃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아멘. 예수를 믿는 자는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아멘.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어디를 가도 그 사람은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서 주변을 막 살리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 일을 하나님은 하고 싶으신 거예요. 모든 예수를 참되게 믿는 자들에게 주님은, 하나님은 행하기 원하십니다. 자녀들은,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예, 늙은이들은, 노인들은 꿈을 꾸고, 너희의 남녀종들이 예언하리라.
그러면 다 들어가는 거예요. 어린아이, 청년, 어른, 뭐 종들, 노인들, 모든 예수를 잘 믿는 사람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성령이 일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못나도 괜찮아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부흥을 얘기하는 이유는 우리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부흥이건 부흥은커녕 이거 유지도 못해요. 무슨 힘으로, 무슨 힘으로 우리가 살아갑니까? 세상이 이렇게 요동하는데 당신의 가정을 누가 책임집니까? 얼마나 똑똑하게 앞으로 되어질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까? 내 자녀들을 어떻게 내가 보호합니까? 예? 마약이 판치고 음란이 판치는 세상 속에서 우리 자녀들을 누가 책임집니까? 근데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목숨 걸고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아니랄 때가 아니에요. 지금 세상 사람들 다 지금 아니래요. 예? 놀 때 되면 놀러 가고 뭐 명절이니까 뭐 하고 세상의 풍조대로 떠내려가면 끝이에요. 끝. 지금이 기회란 말이에요. 골든타임. 이거 놓치면 안 되는 때가 골든타임이에요. 이거 지나고 나면 끝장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돼요. 이십사 시간 기도 이거 하는 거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아멘. 아버지가 뭐라고 원하시느냐? 이놈들아 기도 좀 해라. 내가 일하고 싶다. 내가 세상을 바꾸고 싶다. 근데 누가 내 마음을 좀 알아주냐? 근데 우리는 그걸 귀하게 여기질 않아요. 내가 한 시간 기도하면 대단한 줄 알아요. 아니요. 이십사 시간 기도하셔야 돼요. 목사님 어떻게 이십사 시간을 기도를 해요? 할 수 있어요. 성령에게, 성령에게 붙들리면 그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아멘. 내가 육적이기 때문에 그게 안 되는 거고 싫은 거예요. 여러분, 내가 드라마 보는 거는 재밌잖아요. 세 시간, 네 시간 볼 수 있잖아요. 예? 동영상 보면서 밤을 새잖아요. 근데 왜 기도하면서 밤을 못 샐까요? 그게 우리가 옛 가죽 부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여, 우리가 할 일은 뭐냐? 이겁니다. 여러분을 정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우리가 할 일은 뭐냐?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나 주님의 뜻대로 살고 싶습니다. 날마다 십자가 은혜로 내 옛 것을 죽음에 내주고 주님의 새 생명 능력으로 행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음 없음을 도와주세요. 이거예요. 에? 내가 잘나서 뭐 할 수 있으니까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나는 못해요. 그런데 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이건 할 수 있잖아요. 그게 결단이라는 거예요. 아멘. 자기의 마음을 드리는 건 자기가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예비해 놓고 마음도 만지시는 거예요. 자꾸 찌르시는 거예요. 그때 순전하게 나 할래요. 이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지금 이때가 어떠한 때인지를 분별하시고 이제 세상이 난리가 나요. 요동할 겁니다.
통제가 안 됩니다. 시편 구십일 편의 말씀을 읽어보세요. 천 명이 네 왼쪽에서 쓰러지고 전염병으로 만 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그게 뭐예요? 온 세상이 병으로 뒤집, 뒤집어지고 재난이 오고, 근데 전능자 지존자하고 연결된 자는 보호받는다 이거예요. 원수를 밟으며 뱀과 전갈을 밟으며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나를 사랑하니 내가 너를 건지리라. 네가 내 이름을 아니 네가, 내가 너를 높이리라. 하나님하고 연결이 돼야 돼요. 그거를 우리가 뚫어내야 돼요. 새 부대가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진리를 아시고 진리를 믿으시고 주의 종이건 어린아이건 겸손, 겸손해지시고 뒤에 거는 보지 마세요. 내가 뭘 했고 잊어버리세요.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다시 죽고 다시 살림받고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